난 어둠을 믿을 수 없네. 이성복. 내 거기서 태어난 그대 어둠이여, 내 불꽃보다 그대를 사랑하네. 라이너 마리아 릴케, 그대 어둠이여. 언젠가 들킬 줄 알았지만 오래 버텼네 어둠이여. 빛은 내 오랜 지병의 명백한 증거. 빛은 아픈 피가 어두운 몸 바깥으로 흘러나온 것. 굳어버린 간에서 역류한 피가 상처난 위벽을 찢고 입 밖으로 토해진 것. 어둠이 앓고 있다는 다른 증거는 필요 없네. 아플 만큼 아팠는데 어둠은 자꾸 아프고 미안한 빛은 꾸물거리며 지나가네. 빛이여, 너를 쏟아낼 때마다 어둠은 목이 마르네. 목마른 어둠은 내 종아리에 달라붙어 피를 달라 하네. 난 어둠이 겁나네. 난 어둠을 믿을 수가 없네. 오늘은 이성복 시인의 난 어둠을 믿을 수 없네 라는 시를 읽어보았습니다. 조금 우울할 수도 있겠어요. 시가 어느 시집에 있는지 말씀드릴게요. 이 시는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달의 이마에는 물결 무늬 자국이라는 시집에 들어있는 시입니다. 시를 읽기 전에 제가 읽었던 한 문장이 있죠. 릴케의 그대 어둠이여 라는 시의 한 문장입니다. 그 문장 안에 들어있는 한 문장을 보고 이성복 시인이 쓴 시라고 해요. 이 시집은, 이 시집 달의 이마에는 물결무늬 자국 시집은 이성복 시인이 다른 외국 또는 여러 시인들의 시를 읽고 그 시에서 느껴진 시상이나 떠오른 그런 감각들을 가지고 시를 쓴 거라고 합니다. 오늘은 좀 길었네요. 출퇴근 시간 이렇게 하나씩 올릴 텐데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시고요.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.